Hi, 이 선생입니다. 오늘은 공을 쳐볼 거예요. 공을. 공을 치기 위해 turn and turn이라는 동작을 연습해 볼 건데 진도가 좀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제가 제 영상을 봤는데 좀 지루하더라고요. 설명이 너무 많아요. 임마 이거. 어? 너무 아가 초급반인데 디테일해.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싹 잘라내고 중요한 요점만 딱딱 짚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최대한 간략하며 이해하기 쉽고 올바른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Let's go. 이 클럽을 일단 여기 왼쪽 겨드랑이에, 좌타면 오른쪽 겨드랑이겠죠. 겨드랑이에 끼우고 이렇게 팔을 쭉 펴서 잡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팔과 샤프트가 떨어지지 않도록 오른팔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만 이렇게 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턴 돌고 턴 돌고 어디까지? 약간 명치 높이까지. 반대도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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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스파인 앵글, 이 스파인 앵글 계속 유지, 유지. 이해되시죠? 연습장에서 좀 연습하고 집에서 조금 practice 좀 해놓고 공 칩시다. 자, 이제 클럽을 잡고 해볼 거예요. 자, 그립 잡았어. 어디에서 딱 섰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방금 왼팔 고정했던 그 느낌 그대로 가져서 턴. 배꼽 정도 높이까지. 이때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 내 이 척추각이랑 이 스파인 앵글, 임마랑 동일한가를 보는 거예요. 턴. 동일하죠? 안으로 빠져있고 밖으로 빠져있고 하면 안 되고 턴. 그리고 턴, 턴, 턴. 스파인 앵글, 척추각 동일하게. 이거 연습할 때는 강하게 치려고 하지 말고 일단 정확하게 맞추는 거에 목적을 해야 돼요. 목적을 둬야 돼요. 턴, spine angle, face angle, 앵글, 앵글. 혹시 이거 없죠? 연결. One more time. 강하게 치지 말고 턴, 턴. 정확하게 터치를 내자. 이 중요합니다. 조금 중요한 지적사항 알려드릴게요. 턴할 때 팔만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몸이 안 돌았잖아 이건. 전체적으로 연결돼 있다 생각하고 턴. 그리고 또 연결돼 있다 턴. 스파인 앵글 기억하고 페이스 앵글 기억하고. 턴했는데 이마가 이렇게 돼 있어. 페이스 앵글이. 이 뭐예요? 내가 손 장난친 거예요. 그대로 돌아야 돼요. 그럼 이만.